문 닫을까요, 대표님?
어, 뭐가 궁금하다고?
만약에 제가 오픈하려고 딱 그 마음이 생기잖아요.
응,
이제 대표님 창업을 하라고 했고 그거에 대해서 준비를 하라고 했을 때 뭐 시드머니는 알겠는데 근데 이제 제가 볼 줄 일단 미리 봐놓긴 해야 되잖아요.
응, 응, 응,
그냥 아예 그거에 대한 시세나 이런 것도 아예 모르니까.
응,
그러니까 어떤 자리에 얼마 정도면 할만한 것인지 평수 대비 가격이나.
응, 응. 창업을 할 거야?
대표님 하라고 했으니까.
언제 하고 싶어?
저 한 1년 바라보고 있습니다. 대표님 말씀하신 거 보니까.
자, 잘 들어. 창업의 순서야. 앞으로 남은 게 그러면 12개월이잖아. 오픈 12개월이야. 일단 기간을 정했어. 어쨌든 이 창업이라는 걸 할 거 아니야. 그러려면 일단 쉽게 생각했을 때 연유가 생각하면 첫 번째로 뭐가 필요하다고 생각해?
돈이요?
돈? 돈?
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뭔 거 같아?
같이 일할 직원들?
직원? 그 다음은 뭐가 필요한 거 같아?
장소 어디서 할지.
또 뭐가 필요해? 생각나는 대로 말해봐.
그다음에 뭐 기자재 같은 게 기자재는 뭐 장소에 들어간다면 들어가.
그 외에 부수적으로 또 뭐가 필요할 것 같아? 창업을 지금 생각해서 지금 얘기해 준 거야.
아, 마케팅?
또 뭐가 필요할 거야? 그냥 너의 생각을 듣는 거야 지금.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여기서 우선순위가 뭐 같아? 돈? 돈이 해결이 돼 있어 안 돼 있어?
아직 안 돼 있어요.
아직 부족해. 자, 그러면 그 다음에 필요한 게 뭔 것 같아? 너가 생각했을 때의 기준을 물어보는 거야. 왜냐면은 창업하는 사람들한테는 필요한 내용이거든. 뭔 것 같아?
직원을 쓴다고 하면 직원이 좀 중요할 것 같아요.
지금 미리 12개월 전인데 벌써 직원을 미리 세팅한다고? 얘네들 널 기다려주겠어?
아, 그러면 마케팅?
장소도 기다려주지 않을 거고.
네.
자, 그럼 마케팅, 지금 너 마케팅 돼 있어 안 돼 있어? 안 돼 있지. 그럼 뭘 해야 될 것 같아? 그러니까 뭘 해야 되냐 마케팅.
블로그요?
나는 정말 필요한 내용을 얘기해주고 싶은 것 뿐이야. 자, 블로그, SNS, 뭐 유튜브도 얘기했고, 돈도 직원도 장소도 뭐 다 필요한 거니까. 이게 제일 필요한 거니까. 창업에 있어서는 사실 이 세 가지가 일단 뭐 당연히 필요제잖아.
네.
당연히 필요한 거잖아. 필요제란 말이야. 자, 그러면 마케팅도 사실상 필요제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단 말이야. 그래서 진짜 이 자리가 좋으면 마케팅은 어느 정도는 커버가 되겠지. 마케팅 아니더라도. 근데 그러기 위해서 필요한 게 뭐야? 복 좋은 자리에다가 하려면 필요한 건 뭐야?
돈?
그게 돈이야. 근데 돈이 있어 없어? 없잖아. 부족하잖아. 그럼 그걸 채우려면은 이게 필요할 거 아니야. 지금 가장 중요한 거는 자리를 보는 방법보다는 제일 중요한 거는 네가 어디다 차리든 상관없이 이 장소라는 게 사실 중요하긴 하잖아.
네.
이 장소 불문하고 그냥 땅 속에 하든 뭐 꼭대기에 하든 상관없이 어디다 차려도 잘 될 수 있는 자신감 있는 상태가 돼야 될 거 아니야.
음, 네.
그지? 나도 아침에 뭐 잠깐 너랑 얘기하다가 뭐 얘기했지만 나 처음 창업했을 때 되게 작게 시작한 건 알잖아.
네.
지금이야 뭐 물론 되게 좋은 자리에 큰 매장을 하지만 처음부터 좋은 장소에다 할 수 있는 이유는 없어.
네.
왜냐면 돈 자체가 부족하니까.
음,
그래서 저렴한 장소에서 직원도 그렇게 많이는 아니더라도 작게라도 시작할 수 있어야 될 거 아니야.
네.
자, 이 직원을 구한다고 쳐. 이 직원들이 널 왜 보고 와야 돼? 너랑 일해야 되는 이유가 뭐야? 너가 어떤 비전을 제시해 줄 수 있어? 비전이 필요하잖아, 비전. 근데 그 비전이 뭐야? 너가 여기서 일하는 이유가 뭐야?
저요?
응, 궁금해서 물어본 거야. 나는 뭐 칭찬해라 이런 게 아니라 여기서 일하는 이유가 뭐야?
저는 진짜 그냥 대표님 보고 왔는데
그러니까 왜 날 보고 왔냐 이거야. 내가 궁금한 거든. 날 본 이유가 뭔데? 뭐가?
인스타나 유튜브로나 영상을 좀 그때 알고 있어서 저는 그때 그거 진짜 그거 보고 들어왔는데.
그냥 뭐 그렇다고 쳐. 뭐 인스타 유튜브 봤어. 어?
네.
이거 왜 이렇게 깜빡거리냐? 자, 그러면 너는 너랑 같이 일해야 되는 직원들이 왜 오고 싶어야 되는지 이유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음.
그러기 위해서 이게 필요하단 말이야. 무조건 필수제야, 필수제. 필수야. 선택이 아니야. 필수야, 필수. 요즘에 구인구직이 되게 힘들단 말이야.
네.
아니지, 구인이 힘든 거지. 구직자들은 일할 게 어디든 찾을 수 있으니까. 그 막말로 지금 그만두고 내일 당장 출근하고 찾으려면 찾을 수 있단 말이야.
그쵸.
미용 자체가 그래. 그러다 보니까 자기 직장에 대한 애사심이나 자기 일에 대한 프라이드가 없어. 왜냐면 어디 가도 다 구할 수 있거든.
음.
근데 원장들 입장에서는 이게 직원 구하는 게 되게 까다롭단 말이야. 그래서 너가 막말로 나중에 돈이 있고 장소 있어서 창업을 했다고 쳐. 근데 이 직원들이 일해야 될 이유가 없으면은 문 닫는 거 쉽거든. 실제로 직원 못 구해서 문 닫는 매장들이 허다해.
아, 그래요?
진짜로 얼마나 많은데. 직원이 안 구해줘서 그만둔 경우 있단 말이야. 그렇다고 네가 월급을 막 400만 원씩 맞출 수 있어?
음.
못 맞추잖아. 너 뭐 끽해봐야 많이 줘봐야 250에서 300 줄 거 아니야. 그렇잖아. 근데 100만 원씩 더 줄 수 있냐 이거야. 100만 원씩 더 주면 올 거야, 직원들은. 근데 그게 아니다 보니까 네가 좋은 직원을 구하기 위해서는 너란 사람을 왜 같이 일해야 되는 이유 먼저 만드는 게 먼저이지 않을까 싶거든.
음.
돈 장소도 있겠지만.
음.
그래서 창업하는 사람들한테는 나는 꼭 얘기하는 게 직원을 잘 구해주게 만들 수 있는 그 파이프라인이 만들어진 상태가 아니면 절대 창업하지 말라고 나는 추천하고. 절대적인 거야, 이건 절대적인 거. 너 사람 좋고 애들하고 잘 지낼 것 같기도 하고 사람 좋은 거 빼면 뭐가 있냐 이거야. 응. 사람 넌 좀 정말 좋단 말이야, 내가 생각했을 때. 근데 중요한 거는 얘네들이 더 나아가서 급여를 뭐 기본급 400이 아니라 나중에 그 이상 플러스 알파로 벌 수 있게끔 만들어줘야 되잖아.
네.
네가 그래서 500, 600, 뭐 1000만 원까지 나중에 더 받을 수 있게끔 연봉 뭐 1억이라고 하잖아.
네. 네.
연봉 1억을 만들어줄 수 있는 원장이냐 이거야. 뭐 창업하기 위해서 뭘 준비해야 되고 어디 알아봐야 되냐 이렇게 물어봤잖아.
네.
질문이 잘못된 거야. 창업을 하기 위해서 지금부터 준비해야 되는 게 뭘까요? 라고 질문해야 돼. 질문의 방법이나 순서가 좀 달라다고 난 생각을 하거든. 그래서 자, 좀 이제 좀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면 뭐 만다라트 시트 저번에 봤잖아.
네.
이렇게 자, 여기다 블로그를 하나 썼어.
네. 네.
이 블로그를 하기 위해서 너가 해야 되는 게 하나하나 생각했을 때 단순하게 생각해봐. 뭐뭐뭐뭐 해야 될 것 같아. 블로그를 네가 블로그를 잘 되기 위해서 그냥 생각나는 대로 말해봐. 저기 네 가지도 네가 말한 거야. 블로그를 하기 위해서, 블로그가 잘 되게 하기 위해서 단순하게 생각해봐.
이웃이 많아야 된다.
어?
서로 이웃 이런 게
이웃 추가도 하고. 자, 또
꾸준히 계속 올려서
꾸준한 뭐?
업로드?
포스팅.
그쵸.
또 뭐가 필요할 것 같아?
그리고 인플루언서가 되는 게, 인플루언서 계정을 만드는 게 가장
인플루언서가 되기 위해서 필요한 거 뭘 해야 될 것 같아?
정보성
정보성 콘텐츠를 계속 생산을 해야 되잖아.
만들어내야 될 것 같아요. 네.
또 블로그를 키우기 위해서 필요한 거
글쎄요. 주로 그렇게만 생각하고 있어요.
아무것도 없이 그냥 이렇게 하는 거야? 계속 남의 글 퍼오고 남의 이미지 퍼와서 계속 그럴 거야?
제가 계속 했던 것들을 시술들이요.
너가 했던 게 뭔데? 응.
그런 것들 계속 스타일링 올리고.
시술 모델 작업 한다는 거지?
그렇죠.
모델 작업하고 또 뭐 있을까? 너가 인플루언서 정보성 콘텐츠 만든다고 하는데 아는 게 많아? 누구보다 똑똑하게 더 잘 알려줄 수 있어? 그럼 공부도 해야 될 거 아니야.
아,
이 전문 지식에 대한 전문 지식 공부를 해야 될 거 아니야. 응? 학습을 해야 될 거 아니야. 학습. 또 뭐가 있겠어? 파생시켜보는 거야. 계속. 꼭 안 쳐도 돼. 그냥 생각나는 대로 말해봐.
이런 거 위주로 많이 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여기서 또 파생 상품으로 하는 거야. 자, 또 마찬가지로 이웃이라고 해서 첫 번째 이웃을 늘리기 위해서 어떻게 할 거야?
네.
찾기. 또 어떤 이웃을 찾을 건지 이런 것도 있잖아. 또 이번에는 자, 꾸준한 포스팅. 꾸준한 포스팅은 어떤 꾸준한 포스팅 할 건데? 여기서 파생되는 상품.
매일매일 모델 작업?
매일매일 뭘 할 건데? 매일매일 모델 작업 할 거야?
아, 모델 작업이 아니라
여기 들어가 있잖아. 응. 꾸준한 포스팅, 어떤 포스팅을 할 거냐 이거야.
미용실에 들어가는 모든 것들.
미용실에 들어가는 모든 것들 중에서 카테고리를 또 나눠보는 거야. 카테고리.
기계, 기자재, 가위.
응. 기계. 너 근데 기자재, 기계, 직원들이 이걸 보고 그러면 미용 손님들이 이걸 보고 올 수 있는 아이템이라고 생각해? 어때?
아닌데요?
응, 그러면 손님들이 와야 될 거 아니야. 직원들은 네가 기계, 기자재에 대해서 전문가를 원하는 게 아니라 이 가게에 오는 손님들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음, 음,
그럼 너한테 비전을 느끼려면은 너 무슨 재료 상할 거야?
아니요?
뭐 기자재 팔라고?
아니요?
근데 왜 기계 소개라고 기자재 소개를 해?
콘텐츠가 아무래도 너무 부족할 수 있으니까.
뭐가 부족해? 네가 부족하게 보니까 그렇지. 응. 근데 지금 들어보면서 얘기하니까 컨텐츠 부족하던 거 네가 시술 모델 할 생각이 없는 것 같은데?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너 돈 없잖아.
네.
자존심 없는 게 상한 게 아니야. 누구나 그래. 직원도 아직은 너를 믿고 따라갈 직원이 없잖아. 막말로 해서 우리 매장 있는데 쫙 열고 해놓고 야, 자, 나 오픈할 건데 나 따라갈 사람. 그러면
뭔데?
널 따라가고 싶게 만들어야지. 그런 원장이 돼야 돼. 응. 막말로 해서 네가 야, 우리 같이 가자. 그러면 내가 좋은 비전을 줄게 했을 때 따라갈 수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면 너는 준비가 된 거거든. 그 준비가 돼 있냐 이게 첫 번째인 거야. 장소는 뭐 나중에 결정한 문제인 거고. 그래서 너가 막 블로그를 마케팅에서 블로그를 하든 SNS를 하든 유튜브를 하든 간에 지금 내가 이렇게 정했잖아, 한 가지를.
네.
거기서 파생되는 기준으로 했을 때, 응? 그럼 뭐 시술 모델 한다고 쳤어. 그러면 어떤 모델을 컨셉으로 해서 내가 어떻게 이끌어갈 건지에 대한 나라는 사람의 가치를 분명히 만들어준단 말이야.
음,
SNS도 네가 인스타그램 한다고 쳐. 인스타를 하든 스레드를 하든 페이스북을 하든 뭘 해도 상관없어. 그랬을 때 이걸로 인해서 내가 어떤 채널을 운영하고 어떤 사람이 되고 이걸로 통해서 얼마만큼 이 목표치가 분명하게 되고, 네가 블로그를 많이 시작했어.
그럼 하루 일방문자가 나는 그래도 1만 명 이상 정도 유치됐을 때, 그리고 이걸로 통해서 손님이 모객이 되는 게 내 눈에 보일 때라는 시점이 필요한 거야. 근데 그거를 앞으로 12개월이 남았잖아.
음,
그 12개월 안에 이걸 어떻게 만들 건지, 네가 예를 들어서 12개월 동안 꾸준한 포스팅 한다고 쳐. 그럼 너는 365개의 포스팅을 1년 안에 무조건 달성하겠다는 기준치를 만들어 줘야 돼.
음,
어떤 컨텐츠를 만들 건지까지. 그러면 계획이 되는 거거든. 이렇게 하다 보면 중간에 분명한 건 나는 손님이 알아서 붙거든. 그럼 돈도 생길 거야. 그럼 네가 원하는 장소도 하게 돼. 그러다 보면 너의 비전을 보고 직원은 알아서 붙게 되는 거야.
음,
그래서 뭐 블로그, SNS, 유튜브 있잖아. 뭘 해도 상관없어. 근데 이 세 가지를 다 하는 건 내가 봤을 땐 조금 어려움이 있을 거야. 왜냐면 사람이 몸이 하나다 보니까 다 하기엔 조금 버거움이 있어.
네.
아니면 네가 정말로 난 처절해. 어떻게든 절박하게 성공하고 싶어. 그러면 이 세 가지 다 할 수도 있는 거야. 너의 선택이야, 그건. 하나에 완전히 집중해서 저도 정말 그거 하나로 내가 잘 될 건지, 세 개를 다 해서 셋 다 내가 채널을 강하게 만들 건지, 그건 너의 선택이지. 나중에 자리 구하는 거는 솔직히 말해서 자리가 뭐가 중요해 이제. 마케팅만 잘하면 어디서든 먹고 사는 시대인데. 이거 잘 정리해봐. 그럼 거기에 대한 피드백을 추가로 줄 테니까.